안녕하세요. 집쿡 할머니 김수진이에요. 오늘의 요리는 쭈꾸미 양배추 볶음이에요. 주재료는 쭈꾸미, 양배추, 어휴 무거워. 그리고 양파와 대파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참기름과 통깨 이렇게 들어가고요. 부재료는 다시마물, 고운 고춧가루, 진간장, 올리고당, 그리고 맛술, 생강즙, 다진 마늘, 또 고추장, 후추, 다진 양파, 여기다가 전분을 좀 넣어주세요. 지금은 제철 쭈꾸미가 아니기 때문에 냉동 쭈꾸미를 썼어요. 왜냐하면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 이 쭈꾸미로 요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냉동 쭈꾸미라 조금 자라요. 네, 찬물에 먼저 몇 번 헹궈서 오겠습니다. 그래서 찬물에 헹궈 가지고 수코리에 받쳐주세요. 한 두세 번 씻어주세요. 그래서 씻어서 물기를 좀 뺀 다음에 밑간을 해줍니다. 밑간이라고 하면 다른 건 없고요. 쭈꾸미에서 약간 비릿한 맛이 나기 때문에 맛술에다가 재우는 거예요. 맛술 3큰술, 하나, 둘, 셋, 수북수북. 네, 이렇게 해서 3큰술에다가 이렇게 뒤적뒤적 해주세요. 맛술을 붓는 이유는 쭈꾸미도 연해질 뿐 아니라 쭈꾸미의 잡내를 또 없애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워놨고요. 두 번째는 이제 양배추를 이제 써는데요. 양배추는 일단 겉껍데기를 벗겨내야 되죠. 그래서 겉껍데기를 벗겨내는데 여기서 이렇게 자르려고 그러면 되게 다 부서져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위에 가운데를 홈을 파주세요. 이렇게 홈을 파서 홈을 완전히 칼 끝으로 깊숙이 넣어주세요. 그리고 한 겹 이렇게 벗겨내세요. 이거는 안 먹거든요. 밭에서 나와서 흙도 묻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저분하게 노랗게 색이 변해 있잖아요. 그래서 떡잎, 그러니까 겉잎은 다 떼어내요. 그래서 이건 벗겨내시고 이제 그 다음 장부터 벗겨서 쓸게요. 이렇게 하면 굉장히 잘 벗겨지고 제대로 쓸 수가 있어요. 보세요. 한 장씩 이렇게. 양배추는 한 300g 정도. 네, 근데 300g은 보통 몇 장이 나오냐라고 물어보세요. 그럼 한 서너 장 정도, 이렇게 큰 잎 서너 장 정도 안 떨어지면 또 칼집을 또 한 번 내주세요. 이렇게. 네, 잘 보세요. 왜 떼어내서 왜 이렇게 하는 건지. 네, 한 장씩 옷을 입은 거를 이렇게 떼어내주세요. 네, 여기까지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가운데 심이 있죠. 가운데 이렇게 두꺼운 이 심. 못 먹는 건 아니지만 요리할 때는 좀 제거해낼 거예요. 그래서 칼끝으로 이렇게 이걸 잘라서 이렇게 버리세요. 겉껍질을 뺐잖아요. 그러면 그냥 썰지 마시고 한번 흐르는 물에 씻어주세요. 그래서 흐르는 물에 씻은 다음에 이제 썰 겁니다. 흐르는 물에 한 장씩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한 장씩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탈탈 털어주세요. 물기를 탈탈 탈탈 이렇게 물기를 탈탈 털어주세요. 자, 털어서 양배추를 곱게 채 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곡차곡 놓고요. 한 4, 5cm 길이로 썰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서 채를 썹니다. 채는 가늘게 썰어주세요. 아주 최대한 곱게. 양배추가 남아서 이렇게 양이 많이 남았을 때는 그냥 냉장고에다가 4분의 1로 잘라갖고 랩을 싸서 보관해 놔서 조금씩 드시면 돼요. 그러면 오래도 양배추가 금방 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죠.
우리나라 음식은 채 써는 게 참 많아요. 근데 음식의 기본, 우리나라 음식의 기본은, 한식의 기본은 채 썰기예요. 그래서 저희가 요리 배울 때 채를 잘 써는 사람이 요리를 잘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손도 많이 뱄어요, 채 썰 때. 잘 썰기 하려면 머릿결처럼 가는 채를 썰어요. 그 정도로 썰어야 우리가 진정한 한식 요리 대가라고 <laughs> 얘기할 수 있어요. 다음 양파가 하나 들어가는데 양파가 하나가 아니라 100g이에요. 100g이면 보통 이런 거 큰 거 2분의 1개 정도 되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약간 굵은 채를 썰어주세요. 약간 굵은 채를 썰고요. 그다음 대파. 대파는 지금 한 100g 정도니까 이거 2개 정도. 네, 그렇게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다음은 이제 주꾸미를 저는 살짝 데쳐가지고 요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물이 끓을 동안에 양념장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다시마 물이 2분의 1컵 정도. 제가 말씀드렸죠? 종이컵 반 컵 정도면 된다고. 고운 고춧가루, 고운 고춧가루, 고운 고춧가루 3큰술. 하나, 둘, 셋. 다음 진간장 1큰술. 진간장 1큰술. 고추장, 고추장 1큰술. 고추장 1큰술. 올리고당 1큰술. 해야 돼. 올리고당 대신에 뭐 물엿 쓰셔도 되고요. 또 물엿이 없다. 그럼 또 설탕 쓰셔도 되고요. 맛술 하나, 그다음 맛술 하나, 다진 마늘 하나, 생강, 다진 마늘 하나, 그다음 생강즙 하나, 흔들고 생강즙, 그리고 후추, 후추 약간, 다진 양파, 다진 양파가 좀 들어가야 되는데요. 양파를 조금 다져 갖고 넣을게요.
양파를 이렇게 이러면 금방 다져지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모아가지고 양파가 들어가면 바로 녹으니까 너무 다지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한 큰술 정도면 이 정도 되겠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양념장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고 쭈꾸미를 데칠 거예요. 근데 데치는데 바로 넣지 마시고 물이 또 끓어오르면, 그래서 안에까지 완전히 끓을 때 그때 다시 넣고 다시 한번 볶을 거기 때문에 한 3번에 나눠줘서 소량씩 넣었다가 오그라지면 바로 꺼내주세요. 이렇게 1초, 2초, 3초 바로 꺼내주세요. 그리고 이 안에 맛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냄새가, 잡내가 없어져요. 바로 넣지 마시고 물이 또 끓어오르면, 그래서 안에까지 완전히 끓을 때 그때 다시 넣고 데쳐서 이렇게 보세요. 지금은 넣기 전에는 쭉 쳐져 있는데 지금은 이렇게, 어머, 지금은 이렇게 예쁜 꽃 모양이 됐어요. 자, 이렇게 물이 끓고 있죠. 완전히 끓고 있으면 이때 다시 나머지 두 번. 자, 하나, 둘, 셋. 자, 건집니다. 자, 또 물이 끓을 때까지 기다려 주세요. 네. 그래서 보통 그냥 이 상태에서 막 양념을 해서 볶는데, 그러면 익을 때까지 볶으려고 하니까 질겨지고 맛도 떨어져요. 그래서 한번 비린 맛을 없애주기 위해서 이렇게, 자, 이제 불을 끄고 재빨리 건져주세요. 그다음 쭈꾸미를 양념을 하는데 이 양념장을 아까 해놓은 거를 다 여기다 넣고요. 넣고 한번 이렇게 뒤적거려 주세요. 그리고 제가 하나 빠뜨린 게 있네요. 뭘 빠뜨렸을까요? 여기다가 전분을 좀 넣어주세요. 제가 깜빡했네요. 전분을 여기다가 한 2큰술 정도 넣어주시면 볶을 때 물이 안 생기고 아주 좋아요. 그래서 전분가루를 한 2큰술 정도. 오! 이런 하나 조금 빼야 되겠네. 여기서 조금 빼야 되겠네. 이런 이렇게 해서 전분을 넣고 이렇게 뒤적뒤적 해주세요.
그런 다음 아까 양파랑 해놓은 거를 다 넣고 섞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재워 놓으세요. 기름을 조금 두르고 양배추를 볶는데, 양배추 볶을 때 소량씩, 양배추도 소량씩 소량씩 재빨리 볶아주세요. 오래 볶으시면 숨이 확 너무 그냥 아삭한 맛이 하나도 없어져요. 그래서 오래 볶지 마시고 센 불에서 이렇게 한 2분 정도? 2분? 네, 1분에서 2분 정도. 그러면 여기 꺼내놔도 이 여열에 익어요. 또 자기 열이 있어갖고. 여기는 간을 하지 마세요. 쭈꾸미랑 같이 곁들여서 먹기 때문에 간을 안 해도 아주 맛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는 기름을 조금만 두르고요. 이 쭈꾸미를 한꺼번에 다 볶으시면 안 돼요. 절대로. 그래서 쭈꾸미도 소량씩 볶아서 내세요. 손으로 해야 되겠다. 자, 소량씩. 자, 파도 넣고. 재빨리. 네. 양파랑 대파는 조금만 익히면 아삭아삭한 맛이 좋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참기름, 통깨 좀 넣고, 요 할 때마다 소량씩 할 때마다 이렇게 하면 요것도 한 2분 정도 볶으면 되죠. 불을 끄고 한 번 더 볶고 기름 조금만 또 두르고요. 네. 마지막 다 넣어주세요. 쭈꾸미 하나 먹어봐야 되겠다.
참기름 넣고 깨 넣고, 약간 싱겁다고 생각하면 이제 가감을 하시면 돼요. 싱거운 건 고쳐도 짠 거는 못 고치거든요. 간장이나 소금을 조금씩 더 넣어도 돼요. 와, 푸짐하다.
몇 인분이에요?
좋아하는 가족 같은 경우에는 2인분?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이제는 다 볶아졌으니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배추를 모양 있게 일자로 이렇게 담을 겁니다. 다음 이쪽에도 옆에도 저리 좀 가. 이렇게 했어요. 다음에 주꾸미를 가운데다가 이렇게 놔주세요. 이렇게. 여기에 우선 또 깨를 또 조금 뿌려보죠. 이렇게. 와, 먹음직스럽다. 짜잔. 양배추 쭈꾸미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 양배추의 아주 연한 녹색과 주꾸미의 빨간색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쭈꾸미나 낙지볶음은 주로 소면을 곁들여 먹는데 소면 대신 양배추를 볶아서 요리해 보세요. 이 요리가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요리를 만나요.